양팀의 라인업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수현 골키퍼 그리고 김진래, 김영찬, 최호정이 3백을 만들었습니다. 마르코스, 김원민, 최재훈, 최강훈이 2선을 만들었고요. 정희용, 김경준, 홍승현이 공격 라인업을 이끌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서울 이랜드 FC입니다. 조재한, 최오백, 원기종이 1선 공격을 이끌겠습니다. 이현성, 이반, 김준태가 2선과 3선을 만들겠고요. 전민광, 앙진호, 김재현, 안성빈의 back four 라인 그리고 김영광 골키퍼가 이랜드 FC의 골문을 지키겠습니다. 오늘 경기 끝에 과연 순위표가 공동 9위로 랭크될지 9위와 10위로 랭크될지는 경기 끝에 알 수 있겠습니다. 양팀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하얀색 유니폼 이랜드 그리고 왼쪽에 보라색 유니폼이 FC 안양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FC 안양에서 하고 있습니다. 마르코스 짧게 떨어뜨립니다. 헤더로 돌려줬고요. 반대쪽 헤더! 골대를 맞춥니다. 계속될 찬스 흘러내렸고요. 마르코스 달려갑니다. 빠른 크로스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자, 경기 초반에 FC 안양에 좋은 찬스가 있었는데 크로스바를 때리고 맙니다.
준비된 세트 플레이로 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마르코스 선수의 왼발 감아 올리는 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지금은 니어 포스트 쪽에서 헤딩을 하는 선수를 제대로 마크를 하지 못했어요.
예. 이번엔 왼쪽입니다. 수비 한 명 벗겨냈고요. 계속해서 들어와서 크로스 김영광이 잡아냅니다.
자, 정희용 선수가 왼쪽에서 돌파를 하면서 크로스까지 올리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깊은 태클 파울이죠.
자, 지금 같은 경우는 파울이죠. 태클을 한 이후에 발을 들었기 때문에 지금 태클을 피하려던 선수를 결국에는 걸어 넘어뜨렸어요.
네.
이 세트피스의 중요성은 굉장히 중요한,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예. 자, 직접 슈팅 때려봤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김경준 선수가 직접 슈팅, 최강훈 선수군요. 최강훈 선수가 직접 슈팅을 노려봤는데 많이 빗나갔네요.
네. 최호정도 있고요. 마르코스 짧게 끊어낼지 걷어냈습니다. 세컨 볼. 공간이 비어있는데요. FC 안양이 한 발 앞섭니다. 한 번에 바로 때려넣습니다. 김영광 품에 안깁니다. 지금까지는 이 필드 플레이 10명의 선수들이 좀 짜임새 있는 움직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경기 초반만 해도 이랜드 FC 역습 공간 잘 열어줬어요. 오른쪽 치고 들어갑니다. 박스 근처까지 한번 접어놓고 왼발로 크로스 반대쪽 봐줍니다. 중간에 헤더로 끊어냅니다.
굉장히 덥고 물론 해가 없어졌습니다만 기온이 높기 때문에 지금 수분이 정말 탈수 현상이 많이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선수들이 물을 마시면서 쉴 수 있는 시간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움직여주면서 같은 팀 선수들에게 공간을 제공하는 모습들.
네, 안성빈의 프리킥 헤더는 높게 떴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글쎄요. 김태훈 선수가 물론 힘이 좋고 수비력이
네, 수비 벗겨놓고 치고 들어갑니다. 스피드 끌어올려서 홍승현 꺾어줍니다.
자, 찬스요.
반대쪽 받아준 선수 없습니다.
자, 패스가 너무 강했네요.
아하. 최재훈 중앙 쪽 마르코스 땅볼 패스.
자, 좋아요.
아하, 김원민이 받아주지 못합니다.
자, 물론 지금 이 중앙에서 저렇게 낮고 강하게 들어가는 패스가 상대에게는 오히려 더 위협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군요.
네. 여름철이고 물기가 많기 때문에 미끄러질 확률이 높거든요.
네, 코너킥 날카롭게
자, 지금은 부딪혔어요.
충돌이 좀 발생이 됐죠.
네. 또 제가 계속 이제 칭찬을 했었는데 칭찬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오호.
몸을 아끼지가 않거든요. 몸을 아끼지를 않거든요.
예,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길게 던져줍니다. 안쪽까지 헤더로 걷어내고 최재훈 뒤쪽에서 다시 한번 앞쪽으로 중간에 열어놓고 최재훈 아크 쪽 경합 상황 바로 슛!
슈팅! 자, 이게 참 안타깝네요.
최강훈의 날카로운 슈팅입니다.
같은 편 선수 맞고 굴절이 되네요.
그렇죠.
네.
자, 뭔가 될 듯 될 듯 하면서 좀 풀리지 않고 있는 최재 FC 안양 최강훈입니다. 마르코스 발에 맞았군요. 심판이 시계를 보고 바로 전반전 종료 휘슬을 붑니다. 아, 오늘 전반전은 하이라이트 필름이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편집하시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네요.
네, 양팀의 전반전은 0대0으로 종료가 됐고 이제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양팀 진영을 바꿨고요. 적재적소의 선수들을 잘 발굴해내는 것 같아요. 김영진 선수의 활용법도 그렇고요. 김원민 선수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보면 시즌 초반 구상했던 이 전력의 모습과는 많은 부분 달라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최재훈이 볼 잘 끊어냈어요.
그렇습니다. 자, 최재훈 잘 넣어줬어요.
살짝 꺾어줬고요. 김경준 앞에서 흔들렸고 정희웅 슛 들어갔습니다.
자, 정희용 들어갔어요!
FC 안양의 선취골 정희웅이 신고합니다.
자, 정희용 선수가 결국 친정팀의 비수를 꽂습니다.
네, 오늘 정희웅 선수의 움직임 좋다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줬는데 결국에는 마무리 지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정희용 선수가 오늘 경기 시작 전부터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였어요.
예.
안쪽으로 잘려 사이드에 있다 중앙으로 잘려 들어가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예.
아, 결국 일을 해냅니다.
그렇습니다. 김경준의 움직임도 함께 좋았고요. 아, 이 최대호 신임 시장이 방문했는데 아주 좋은 그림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결국에는 제가 오늘 경기 실수에 의해서 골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전 상황에서 서울 이랜드 선수들이 실책을 범하면서 결국에는 안양에게 실점을 하고 맙니다.
달려가는 동작에서 굉장히 좀 스피드에 어려움이 있는 부분이 분명히 보였습니다.
그렇죠.
마르코스 먼 거리입니다. 직접 때려봅니다. 높게 떠서 골대로 넘어갑니다.
자, 이 마르코스 선수는 올 시즌 계속해서 저 프리킥 상황에서 다이렉트 슈팅을 노리는데,
김태현이 넓게 벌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왼쪽의 선택. 최강훈 머리 넘어서 살짝 들어갔습니다. 볼 나가기 전에 지켜냅니다.
최강훈의 볼을 따냈고요. 자, 굴절되면서 연결됐어요.
자, 옵사이드예요.
하지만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최강훈 공간 침투 들어갔어요.
자, 좋아요.
크로스.
크로스!
아하, 아쉽게 터치라인 바깥으로 들어갑니다.
자, 알렉스 선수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 공격의 무게감이 더 실렸습니다. 자, 지금 홍승현 선수 역시 또 이 감아 올리는 킥은 날카롭거든요.
네, 김영광의 펀칭.
자, 슈팅!
정희용 슛! 김영광이 가까스로 막아냅니다.
자, 정용 선수가 또 다이렉트로 슈팅을 때리는 모습. 굉장히 크게 힘들이지 않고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힘들이지 않고 최선의 결과를 얻어내는 그런 정확한 슈팅을 날렸습니다.
김원민, 홍수현입니다.
자, 홍승현 선수.
뒤쪽 공간 잘 봐줬습니다. 치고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까지.
자, 홍승현 선수가 정말 고퀄리티의 패스를 넣어주네요. 골을 굉장히 많이 기록을 했었습니다.
네, 중앙 투입입니다. 최재우 살짝 열어주고 알렉스 돌아주는 패스.
자, 자, 패스가 너무 강했네요.
아하, 아쉽습니다. 아, 왜 본인이 처음 처리해보지 않았을까요? 마르코스가 잘 끊어냈고 직접 슈팅은 빗나갑니다.
자, 마르코스 또. 자, 이 마르코스 선수가 보여요. 저 슈팅 때린다라는 거. 자, 보세요.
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럴 수도 있죠.
여기까지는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자, 나 때린다 하고 때렸는데 아쉽네요.
네, 최강훈입니다. 반대쪽 빠른 크로스, 알렉스 마무리 짓지 못합니다.
크로스! 자, 너무 아쉽네요. 자, 지금도 홍승현 선수가 굉장히 좋은 패스를 통해서 오른쪽에 최강훈 선수에게 좋은 찬스를 열어줬고요. 자, 지금 화면에 나왔듯이 이 전민광 선수의 이 공중볼이 엄청납니다.
자, 위험한 순간이죠. 가슴으로 떨어뜨립니다. 아하, 정재희 태클 한번 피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재희입니다.
FC 안양은 지금 상황에서 한 골 넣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공수 4명이죠. 알렉스 쪽으로 열려졌습니다. 정재희의 패스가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자,
아하, 정재희 패스 좀 아쉽네요. 김태은
중요한 수비 시간입니다.
왼발 크로스 최호정 같이 떠줍니다. 에레라 열렸어요. 가슴 떨궈놓고 때리지 못하게 걷어내줍니다.
자, 바로 때렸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오늘의 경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의 경기 FC 안양과 서울 이랜드 FC의 20라운드 경기. 모든 선수들이 경기장에 쓰러질 만큼 살인적인 더위 속에서 열심히 뛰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단두대 매치로 탈꼴찌 치열한 싸움의 경기의 승자는 FC 안양이 되겠습니다.